오늘 게임 생활 할 건데요. 게임에서 브롤스타즈를 할 겁니다. 제가 이게 브롤, 처음 브롤스타즈 동영상이거든요. 제가 구천칠백팔십사 트로피가 있어가지고 구천구백 트로피를 가면은 구백이십 트로, 구백이십 크레딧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구백이십 크레딧을 얻으면 이 멜로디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퀘스트 좀 깨봐야겠네요. 어, 엘프리모로 어, 아, 솔직히 말해 이거 답 없는데. 일단은 일단 듀오 쇼다운으로 엘프리모 한번 가볼게요. 듀오 쇼다운으로 엘프리모 가는 거면은 좀 이지할 것 같아요. 제가 브롤스타즈 못해가지고 엘프리모밖에 하이퍼차지가 없어요. 엘프리모 하이퍼차지 진짜 좋다고 들었는데, 자, 엘프리모 하이퍼차지 한번 써봅시다. 자, 갑시다. 자, 자, 덤벼, 덤벼. 자, 나한테 덤벼. 내, 네가 그냥 다 상대해줄게. 어? 알겠지? 어? 내가 그냥 다 상대해줄게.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로딩아, 잘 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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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딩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드디어 첫판 시작. 자, 오, 어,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 비스트 나왔네. 여기 미스터 비스트. 자, 가자. 오, 진짜 나 짜증났어. 어, 저 버즈가 나한테 덤비려 하는 것 같아. Say dada. Say dada. 에요, say dada. Say dada. Say dada. 바이바이. 어, 뭐야. 어, 죽고. 어, 그래도 죽이긴 했나요? 아, 진짜 팀워크 잘해야 돼. 오, 뭐야, 부활했다. 오, 우리 팀원 잘하는데. 에요, 에요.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버즈 너무 잘하는데. 오, 뭐야. 나 또 부활했네. 에요, 파이트. 오. 오케이. 도망쳐.
그래, 나 오늘 부활시켜줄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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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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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하이퍼차지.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오, 니타 부활했습니다. 야, 니타야. 오, 그렇지. 오, 오, 뭐야. 좀 하는데. 야, 야, 잠만. 야, 야, 아. 야, 니타야, 그래도 좀 잘했다. <coughs> 오. 니타야, 넌 네가 한 걸 다 했단다. 괜찮아. 아, 뭐야, 전투 오 회 승리였어? 오케이. 자, 이 좋은 파트너를 찾아야 돼. 좋은 파트너. 매치 시작되고요. 오, 이거 에이아이들 아닌가? 오케이, 이득. 자, 이 정도면 이득, 이득 좀 받을만 하죠. 자, 그냥 저 상남자로 그냥 바로 가운데로 가야지. 편안한 가운데 가운데. 됐고. 아, 진짜 아프게. 헤이. 그렇지. 오, 오, 뭐야, 나니. 어, 잠깐만, 잠깐만.
The show must go on.
에이, 진짜 간다. 저기요? 애들 와봐, 애들 와봐. 애들 와봐, 애들 와봐. 그죠? 빨리 가. 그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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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어, 어, 뭐야? 아니, 이 정도면 내가 처치한 건데. 오. 역시 좀 잘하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오, 오, 맥스 좀 잘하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 한 번에, 한 번에 세 개의 퀘스트를 할 수가 있네. 어, 자, 제가 똥소인지 금소인지 이거 확인할 수 있는 기회. 야! 어, 뭐야? 전설 나왔어! 전설 나왔어! 전설 나왔어! 전설 나왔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전설 나왔다. 야! 어, 뭐야? 아, 뭐야? 아! <coughs> 아! 아, 스킨이 나와. 아. 아니, 이 스킨 좋긴 한데. 아, 진짜. 아니, 전설이 나왔는데 왜, 왜, 아니, 도대체 왜, 어, 도대체 왜 틱 스킨이 나오냐고. 아, 진짜. 그래도 이렇게 된 거, 틱, 틱 이거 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냥. 아, 진짜. 아니, 진짜, 진짜 짜증난 게 어떻게 전설 스타디움에서 틱 스킨이 나와.
브롤러 나온 줄 알고 진짜 좋아했는데 스킨이었어? 아 진짜. <coughs> 아, 실망이야, 실망. 아, 여기 이렇게 이 노란색 별을 이렇게 누르면은 잘 된다고 들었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로딩아 되라, 로딩아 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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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되네. 이번엔 좋은 상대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개굿. 아, 이 스킨 도대체 뭐냐고. 아, 진짜. 아, 아 뭐야? 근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에이, 또 한 대 때리고. 또 한 대 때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또 한 대 때리고. 오, 친구. 오, 친구. 오, 친구. 오, 친구. 오, 친구. 어, 뭐야? 아니, 진짜. 아니, 우리 머리, 뭐야? 오, 뭐야. 좀 치는데, 친구. 야, 야, 잠깐만, 버지야. 야, 버지야, 잘하자. 버지. 아, 이게 뭐야, 진짜. 아, 틱 스킨 어려운데, 아, 진짜. 아, 왜 하필 틱 스킨이 나오냐고. 아. 아예 진짜 공포의 팀을, 공포의 팀. 이렇게 되면서 공포의 팀몰이 하겠습니다. 공포의 팀몰이. 그냥 틱으로 브록을 그냥 죽여주겠어. 방금 날 죽인 애가 브록이지. 야, 브록 어딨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와이파이 뭐냐고. 어쨌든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찬준 생활, 찬준이의 생활. 찬준이의 생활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브롤스타즈인데요. 어쨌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찬찬찬찬찬찬찬 찬준이의 생활 찬바.